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좀 높은 산에 왔습니다. 보령에서 굉장히 높은 산인데요. 아, 만수산하고 성주산 연결되어 있는 깊은 산에 좀 들어왔는데요. 자, 다른 지역에서 이제 싸리버섯이 나온다 그래서 아, 저희 지역도 싸리버섯이 나올 것 같아서 와봤더니, 자, 이렇게 인제 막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이쁘네요. 자, 한 며칠, 한 이, 삼 일 더 크면은 어마어마하게 클 것 같습니다. 이런 정도로 지금 이렇게 예쁘게, 예, 너무 이쁘죠? 자, 벌레 하나, 하나, 하나 안 먹고, 네, 이런 형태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아마 이 산에 좀 나올 것 같은데, 근데 쭉 보니까 아, 요런 데도 있거든요. 있는데, 자, 인지 시작하는 거잖아요. 이렇게 이런 건 아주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. 자, 이제 주로 어, 따시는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, 에, 지형을 보면 음지 방향이니까 동쪽, 동북쪽, 그 다음에 북쪽, 북서쪽에 주로 많이 이제, 에, 발생을 하고요. 그 다음에 흙이 노출이 된 쪽이 많습니다. 예, 그런 쪽이 많기 때문에 그런 쪽 위주로 확인을 하시면, 예, 의외로, 예, 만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또 다른 버섯이 보이는데요. 자, 이게 뭘까요 또? 어, 그물버섯류 같기도 하고, 어, 적색신, 아, 그물버섯인 것 같은데요. 아, 아, 요런 것도 지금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, 비가 계속 왔었기 때문에 아마 좀 나오는 데는 좀 나올 것 같아요. 아, 또 이제 또 어떤 버섯들이 있는지 한번 쭉 한번 둘러보고, 또 저렇게 예쁜 버섯들이, 네. 오늘은 그래도 식용버섯을 보게 되네요. 아, 맨 독버섯만 그동안 보고 어쩌다 식용버섯이라고 해야 그닥 인기가 없는, 예, 약용으로서의 가치 있는 것들만 주로 보다가 또 저렇게 만나니까, 자, 이쪽에도 또 뭐 하나가 보이는데요. 자, 볼까요? 이렇게 아주 예쁘게 막 나오는데, 아, 자, 노란 대망 그물버섯으로 보이죠? 막이 없으면 노란 분말 그물버섯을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 드렸었는데, 이거는 노란 대망. 자, 이 노란 대망이 많이 나오네요. 여기도 이렇게, 이렇게 나옵니다. 굉장히 이쁘죠? 아, 식용버섯이고요.
예. 자, 요게 이제 조금 성균이 되면, 요건 자 유균이고, 성균이 되면은, 자, 여기 이제 성균이 있는데요. 자루에 보면은 그물망이 있죠. 그래서 노란대망 그물버섯, 이렇게 아마 명칭이 부여된 것 같아요. 얘는 약간 올리브 그린 쪽으로 시간이 지나면, 그 다음에 안쪽은 노란색, 색이 굉장히 이쁘죠. 역시 식용입니다. 오늘 동시에 식용버섯을 계속해서 이렇게 보게 되네요. 자, 이, 저희 지역에서 제가 노란 분말 그물버섯은 좀 저지대 주로 많이 보이고, 노란 대망 그물버섯은 이렇게 고지대에서 많이 보입니다. 예, 그런 차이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지역은 몰라도 저희 지역이에요. 이쪽 보령지방에는 확실히 그런 것이 많이 표가 납니다. 자, 아, 근데 이 늪에서 좀, 좀 선선할 줄 알았더니 여기도 엄청 덥습니다. 자, 옆에 또 뭔가 굉장히 큰 게 뭔가 보이는데요. 자, 이거는 황분균에 감염된 건데요. 뭘까요? 이 그물버섯류일 겁니다. 그물버섯류가 황분균에 감염이 된 그런 상태입니다. 자, 참 <laughs> 이렇게 전체가 다 이렇게 감염이 된 것도 있네요. 아, 이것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. 자, 이쪽에는 어, 이 단풍치가 있어요. 이 단풍치가 있으면은 어, 고산이라는 거 어느 정도 이렇게, 예, 유추가 가능하죠. 예, 다른 지역도 단풍치가 있는 데는 주로, 예, 어떤 것들이 자생하고 이런 거를 좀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아, 이건 또 뭘까요? 아, 여기도 지금 버섯이 하나가 보이는데, 아, 아, 적갈색 유관버섯 비슷하기도 하고요. 지금 유관버섯 같습니다. 아, 이거는 이제 이런 버섯도 보이네요. 여기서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자, 아유, 모기도 벌써 생겼고, 여기는 모기가 좀 늦게 생기는 데인데, 예, 모기도 좀 생기고, 그런 버섯들이, 우리 식용버섯들이 많이 보이고, 주변에 버섯이 녹은 게 많이 보여요. 그거는 보니까 이제 주로 그, 아, 무당버섯들 중에 뭐 흑무당이 있고, 그 다음에 절구무당버섯, 절구무당버섯, 아재비 이런 것들이 녹은 흔적들이 보입니다. 물론 정, 절구무당하고 절구무당버섯 아재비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, 이렇게 동시에 있으면은 비교하기가 좋은데, 아, 이 녀석들이 따로따로 있는 바람에 발생 장소가 달라서, 예, 그거를 한 번에 보여드리지를, 보여드리지를 못하고, 예, 계속 헤매고, 헤매고 있습니다. 자, 자, 이제 다른 장소로 또 이동을 해보고요. 자, 저기도 또 많이 보이기는 하는데, 예, 또 새로운 버섯 보이는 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